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31년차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나이가 들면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돈을 쓰기 바랍니다. 57세 여성이 질건조증과 성욕 저하를 해결하기 위해서 산부인과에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그녀보다 3살 연상인데 성적으로 아주 건강했습니다. 폐경이 되면서 성욕도 없고 남매나 가족처럼 지내고 있었는데 노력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처음에 성교통이 생겨서 남편의 성적 요구를 거부하면서 자주 싸웠는데 그럴 때 다른 여자들에게 물어보면 여자인 네가 반성해라 라고 말하는 여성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노력해야 되는지 그녀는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산부인과 의사로서 소 잃고 외양간을 고치는 것보다는 소를 잃기 전에 외양간을 손보는 것이 좋다고 권하고 싶습니다. 남편이 바람을 피우고 다시 가정으로 못 돌아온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즐거움이 책임감을 넘어서 버려요. 두 번째, 밖에서 남편을 유혹하는 여자의 목적이 돈이어서 내연녀가 절대 남편을 뺏기지 않으려고 하는 거죠. 세 번째, 남편이 들어오려고 했는데 부인이 남편 자리를 싹 없애버리는 거예요. 또 많은 여자가 뭐 나이 먹으면 남자가 바람도 피울 수 있지 뭐 그렇게 스스로 생각하고 여자로서 노력을 안 하거나 남편에게 성관계를 해주지 않으면서도 남편의 행동을 감시만 하거나 뭐 이제라도 남편의 외도를 알았으니까 남편과 자신의 성생활을 위해서 질관리를 하거나 이렇게 나누게 되죠. 저에게 질관리를 하는 많은 여성들이 이런 말을 합니다. 지금의 나이가 되어보니까 인생에서 돈이 다가 아니에요. 내가 번 돈은 내가 다 쓰고 죽을 거예요. 자식에게 돈을 준다고 고마워하지도 않을 거고 자기네들이 피땀 흘려 번 돈이 아니니까 재산을 못 지키더라고요. 그럴 거라면 차라리 앞으로 질 관리에 돈을 투자해서 남편에게 사랑받고 살 생각이에요. 여자의 질이 나이가 들었을 때 어떤 느낌일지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어린 송아지는 고기 질이 부드럽고 나이 든 소는 고기 질이 딱딱하잖아요. 그러니까 항상 나 자신을 들여다보거나 생각해 봐야 합니다. 그리고 나이 들었다고 자기 삶을 포기하지 말고 또한 자기의 행복을 위해서 돈도 좀 쓰시기 바랍니다. You can do it. 여러분 구독 박아주세요.